입 좀.
다시 돌아왔네.
먹지 마. 유모차 태우고 삼촌이 밀고 다니면 되겠다. 목발 대신에. 그지?
그러네.
그러네. 그지? 배고프다. 나도 먹더라.
안녕.
안녕. 하루 또 봐.
감사합니다.
어? 잘 생각해야 돼. 어떤 할아버지인지 알았지?
아이네.
에? 어.
하루 여기.
놀랐어, 놀랐어.
하루.
아이고, 깜짝 놀랐네.
웃기다. 살려줘.
아버지가 살려줘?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할아버지 머리 좀.
하루 머리 좀 이쁘게 줘?
아니, 할아버지 머리 말이야.
가르마 타줘? 할아버지.
위로 넘겨줘요, 위로.
할아버지. 응.
아이, 너무 귀여운데?
그치.
세워놓으면 더 귀엽고.
왜 불러요? 까꿍.
<laughs>
왜요? 메롱.
입 좀. 뭐 이렇게 집중하고 있어.
이상한 할머니가 아침부터.
이상한 할아버지랑 이상한.
<laughs>
저거 반지 진짜 어제 갑자기 반지를 내가 식탁에 올려놓고 안 갖고 왔나?
그래, 반지 껴야지.
이런 생각이,
어?
뭐?
반지 안 가져왔다고?
아니 그런 생각이 들어서 깜짝 놀랐어.
다시 가야 되겠네.
반지를?
응? 하루야.
하루 엄청 많은데? 누가 뭘 준 거야?
한번 열어봐. 열어보면 알 수 있어.
응.
응, 이거는 은정이 엄마.
은정이야, 정말.
그 금 보증서는 갖고 있어요 나중에 저기. 그거는 이제 문돌이 아줌마.
이거는 진아 엄마, 엄빠.
그리고
설아, 그거는 엄빠.
오, 멋있다. 그리고 이게 외할머니 거야.
응.
그죠? 엄청 고급스러운. <laughs> 귀여워.
건재한 스타일.
응.
건재한 스타일.
손가락에 껴볼까?
짱인데?
껴볼까?
그죠?
손가락에 껴볼까요?
껴줘?
응.
아이고.
또 있어, 또 있어.
아이고, 또 했다.
어딨어 수건? 오.
진짜 중국인이다.
<laughs> 먹지 마.
어떻게 이것도 하나 이렇게 들어봐?
<laughs>
손가락에다 줘.
근데 하루가 잘 뭘 안 잡고 있어서 잘 구슬려 봐.
음.
하루.
중국애라면 금은 잡고 있을 거야.
하루.
먹지 마. 이제 빼.
응, 먹지 마.
하루야. 하루. 하루.
나는 완전 기절했나 봐.
하루야. 너무 서늘한 거 아니니?
아니, 이거 엄청 더워. 엄마, 네가 엄마는 양털 조끼 입고 있네.
어.
아빠 반팔 입고 있잖아.
하루야, 이거 봤지? 잡아.
일만 알려주고.
스스로 하는 거지. 할아버지 잡았다.
아이고.
넘어왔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하나, 둘. 준영아, 10,000원짜리 여기다 하나 꺼내.
그럼 갑자기 길 수도 있어.
<laughs> 해라. 그치?
하루싱.
아유, 이 심각한 얼굴.
포기하고.
자, 애들이 연수가 거기서.
아니, 승철이래. 하루. 아, 근데 뒤집기를 못하는데 되집기를 하려고 하네? 오. 이 자세가 편한가 봐.
하루야, 이거 봐. 뒤집기. 뒤집기.
돌릴 수 있어야 되는데.
김장갑.
뒤집어줄게. 짱.
비행기 사러 갈까, 하루? 이거 쳐다보는 것 좀 봐.
이 멍멍이지, 멍멍이. 멍멍이.
멈췄어, 하루가.
하루야. 왜 또 갑자기?
빨리 안으라고.
안 오죠? 예.
빨리 안으라고.
가보자.
왔다, 왔다.
엄마, 다시 돌아봐.
응.
완전 귀여워.
왔다, 왔다, 빨리 나가자.
그래, 우리 부지런히 다녀야 돼.
가자. 그게 뭔데? 보행기 사러 가는 하루. 오, 멋있는데?
하루야, 가서 보행기 사가지고 와서 이제 다음 달이면 보행기 타자.
보행기 선수권대회 나가서 젖병 3개 타고.
허벅지로는 탈 것 같아. 우리 어디가? 보행기 타러 가. 보행기 사러 가지? 그지? 맞아.
유모차 태우고 삼촌이 밀고 다니면 되겠다, 목발 대신에. 그지?
그러네.
그러네.
응.
그지?
<laughs> 저 입 좀 봐.
하루.
아니, 이렇게 입 라인이 부르튼 것처럼 빨개. <laughs> 생각하니까 웃겨. 생각해보니까 웃겨, 하루. 까꾸.
다리가 둥둥 떠다니는데. <laughs>
이걸 낮춰야 돼.
그 낮춰서 볼까? 한번?
이거.
아까 기저귀는 어땠어?
이것도 다 비슷해.
그래서 준영이도 100일 때부터 탔으니까 타기는 타. 저기다 이제 쿠션만 이 앞에다가 대주면은
근데 완전 중국애 같아.
지금 <laughs> 색깔이 다 현란해가지고
그러니까 색깔이 왜 다 이러냐?
어때? 하루한테 이렇게 돈 많이 쓰는 기분이?
완전 좋지.
그래?
아, 엄마를 찍고 있는 건가요?
어.
<laughs>
이날을 위해 돈을 버셨다는데 사실인가요?
그지, 그지. 아, 네, 맞습니다.
<laughs> 하루 울었지? 아, 울고 있네. <laughs> 울고 있어요.
배고파요.
아. <laughs>
배고프다. 나도 밥 줘라.
가자, 이제 집에.
응. 다 왔지? 3.7km.
힘들어. 힘들었으면 우느라고 힘 다 빠졌어. 얼마나
자. 엎어져서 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훈련소 마치고 오시고 힘들다 지금.
여기 긁었다.
그새 또 긁었어?
이거
아, 어머나. 아까 저기 있는데, 어이구, 그랬네.
일주일 동안 엄청 심혈을 기울였는데.
항상 이렇게 잔치 뒤에 그런다.
최이병 오늘 어떻게 훈련을 어떻게 하고 오셨어요? 어?
아이고 인상 쓴다. 오늘 하루 100일이래요. 그래서 식구들 다 모였어요.
엄청 먼지. 너 엄청 먼지. 눈에 끌고 가지고. 눈에 끌고 가지고.
아이고, 다행이네.
엄청 많지. 어?
아이고.
기분이 좋아지셨?
옳지. 옳지. 아, 안 보인다. 응, 안 보인다, 하루야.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하루 고모랑 가자.
됐다.
귀여워.
아빠 것도 카메라 좀 닦았어?
응.
그냥 찍자.
응. 다음 모자 빨리.
아, 귀여워.
하루야.
이거 제일 좋지?
하루 여기, 하루 여기, 하루 여기.
아, 너무 시끄럽게 하는데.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안아줘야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이제 다음 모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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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될 것 같아. 안아줘야 될 것 같아.
모자가 안 맞네.
아니, 모자 뒤에다가 뒤로 묶는 거야.
이거 뭔가 지금 이거
하루 미안해.
애를 갖다가 무슨 가면 라이더를 만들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아, 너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이거 쓸까 그냥?
그래.
놀부 모자 쓰자.
그리고 그냥 이제 바로 벗겨.
또 좋아졌어.
여기 찍찍이 좀.
기분 좋아졌어.
찍찍이 해가지고.
좀 닦아.
근데 쓰는 심플하게 또.
안 쳐야지.
아이고.
고기만 요걸로 한 번만
그러네. 놀부 때 도련님 오셨네.
아이고, 끊겼구나.
자는 동안에 그렇게
됐어, 더 줄까?
이거 뭔가 저기 놀부 보삼 그 모델 같은데.
최대감이에요, 최대감.
안 물어. 그냥 빨리 찍자.
우는 거 찍을 거야?
네.
또 이봐라. 촬영을 위해서 희생되는 연예인을 봐라, 이거 지금.
저 무릎 딱 끝이는 거 뭐 의자 앉아서. 지금 턱이 좀 내려졌으면 좋겠다, 저 뭐냐.
하루야.
엄마 아빠 옆에 한번 가봐봐.
그래. 얼른 같이 찍어.
엄마 아빠 옆에 가봐.
이거 찍어줘.
오빠 찍어. 오빠가 빨리 찍어줘. 빨리 빨리.
하루 안 보여, 하루 안 보여, 진짜.
자, 그 옆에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빨리 들어가서 잠깐 찍어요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너희들 찍어.
이거 뭐지 지금? 뭔가 지금 희생되는 느낌이 드는데 지금.
셀프 매기래.
아, 진짜.
이제 됐어. 어떻게 우리.
자, 하나, 둘.
하루 보여?
하나, 둘.
하루 보여?
보여요, 보여. 중간에서 잘 보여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철이 가서 앉아서 같이 앉으세요.
그래.
응.
아빠는 있어야지.
철은 계속 있어야지.
소리는 계속 앉아 있으세요.
어.
영수랑 하나, 둘.
응, 아, 이제.
하루 여기 봐.
와, 그거 괜찮다.
하루야.
어.
하루.
하루.
하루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하루 모자 조금만 위로.
하루야, 닌 곱전이다, 지금.
다시.
주세요.
일단은
하루 이거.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하루야.
어떻게 저렇게.
야.
하루.
하루야.
아빠 좀 위로 해봐. 위로.
아빠, 거기 그쪽 말고 가운데.
됐네.
토한다.
우와, 토한다.
안 되겠다, 이거.
뜨거워.
이거 먹었어?
저 위에.
여기 닦았어. 여기 있는 건.
했어. 닦았어, 닦았어.
아, 그래요?
하루야. 하루.
이쪽 손 좀 보여주게 해주세요.
할아버지야.
오.
하루야.
까꿍. 까꿍.
아이고.
짱짱
안녕하세요.
귀여워.
하루야, 사진 찍었어. <laughs> 그랬죠. 오늘 힘들었어, 그치? 하루 덕분에 이렇게 다 모였어. 그래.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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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laughs> 잡아볼까요?
볼에 대줘봐, 볼에.
그래.
안 돼, 너무 짜.
왜? 귀여운데 놀래는 거? <laughs> 뭐, 왜 이래. 한번 대봐, 살짝만.
<laughs> 무서워.
음.
<laughs> 반응 없는데요. 안녕.
안녕. 하루 또 봐.
감사합니다. 그래.
응?
하루 초다이.
어, 잘 생각해야 돼. 어떤 할아버지인지 알았지? 응.
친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해요.
이거.
<laughs> 왜?
여기선 친할아버지고 한국 가서 외할아버지라 해.
아, 그래, 그래. 아마 지혜로워서 그렇게 하겠다, 진짜.
아,
조기교육 시켜야겠는데.
어. <laughs> 그래, 조기교육 시켜. 오사카에선 오사카 할아버지. 응?
현수
세상에.
부지런히 해야 되겠네.
유튜브 유튜브 좋은 작품을 기대하면서.
그러게.
1년에 막 하나씩 올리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이고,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또 뵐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어머 깜짝아. 눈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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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Oh hello new world. 두 손 모아 소리치면 푸른 하늘이 내게로 와. 날아가 볼래. 상상에 상상의 미래로 가볼까. 바람을 타고 새로운 눈빛에 가슴이 붐 boom boom.
발견했어 우리들만의 패러다이스.